네, 이제 여기는 부여 한옥마을입니다. 이제 백제 문화단지 안에 있는 이제 한옥마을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기 이제 전통 놀이랑 이제 귀족주택 등도 있습니다. 네, 저기는 이제 능사라는 백제시대의 절입니다. 여기가 이제 한옥입니다. 이제 부여 한옥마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를 직접 이렇게 잘 체험하고 탐험할 수 있습니다. 초가랑 한옥집이 같이 있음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봤습니다. 정말 수련회 끝나고 와서 이렇게 여행처럼 한번 와봤습니다. 많은 구경과 인사이트를 얻어갑니다.